Hello everyone. 10분에 끝낸다 10분 문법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어마어마한 걸 배울 거예요. 중학교 1학년이 배우기엔 매우 고급스러운 그 어떤 거, The Power of Notes 라는 과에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배울 거냐면요. 아싸비요! 오늘은 동명사입니다. 뭐라고요? 동명사요. 이게 동사요, 명사요, 동사요, 명사요 하는 애를 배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은요, 문장까지 만들어 볼게요. 자, 동명사 2시간에 나눠서 할 거고요. 오늘은 동명사의 전반적인 거, 내일은 우리가 시험에서 집중적으로 볼 것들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시작해 봅니다. 이게 동사요, 명사요 알기 전에 명사가 뭔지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동사는요, 뭐만 다로 해석이 되는 동작들을 동사라고 합니다. 근데 명사는 뭐냐면 여러분, 명사는요, 이름이야, 이름. 근데 이름이라고만 정의를 내리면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이름뿐만 아니라 똑 떨어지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명사라고 부릅니다. 딱 떨어지는 것들요. 딱 떨어지는 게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말로 정의 내리기도 되게 힘들어요. 지는 것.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럼 요건 좀 예를 들면 돼요. 자, 우리 그냥 이런 물건이나 사람의 이름도 모두 명사잖아요. 그쵸? 이런 거는 다 알아. 이거 말고도 딱 떨어지는 거 예를 들면 먹는 것, 이렇게 것으로 끝나는 거. 딱 정확히 끝나죠? 끝나고 있잖아. 끝나고 있잖아. 이런 거 우리 명사라고 해요. 또 네가 사랑하는 것, 이것도 우리 명사라고 부른다고요. 공통적으로 보면 뭐뭐 하는 것, 뭐 기, 뭐뭐 하기 이렇게 똑 떨어지는 것들도 우리는 명사라고 부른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십시오. 됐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냥 이름뿐만 아니라 똑 떨어지는 것도 명사다. 예를 들면 어떤 거? 먹는 것, 사랑하는 것, 먹기, 사랑하기 이런 것들도 명사다라는 거 알아두십시오. 됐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요, 이제 동명사 드디어 한번 알아볼게. 동명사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봐봐요. 이건 동사요, 명사요. 동사요, 명사요. 둘 다. 무슨 말이냐면요, 이거는 원래 동사였던 아이들이야. 원래 동사. 즉 해석상으로 보면요, 뭐뭐 한다, 어떤 행동한다 라고 해석이 되던 아이야. 근데 이거를 뭘로 변형시킨 거냐면 명사로 탈바꿈을 시킨 거야. 그럼 이런 생각하는 거죠. 왜 굳이 잘 있는 동사를 명사로 바꾼 겁니까? 다양한 문장 만들려고요. 더 멋지고 더 길고 더 좋은 문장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단순한 걸로만으로 만들기 힘들어서 이렇게 동사를 명사로 변형시킵니다. 자, 그럼 동사를 명사로 변형시키는 보십시오. 아까 뭐뭐하다였던 것이 어떻게 해석된다? 뭐뭐하다. 동작이 있긴 있어. 그치? 행동이야, 동작. 근데 하는 것으로 해석이 돼요. 하기로 해석이 돼요. 자, 동사가 명사로 변형됩니다. 이것을 우리 뭐라고 부른다?
이걸 우리는 동사가 명사가 됐다고 해서 동명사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동사가 명사 되면 동명사, 하다가 하는 것 동명사, 하다 아니고 하는 것 동명사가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여러분? 한 것, 하기 둘 다 아무렇게나 해석해도 상관이 없어요. 되셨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정리하세요. 끝났어. 그러면요, 동명사의 역할하고 위치를 한번 볼게요. 일단 여러분 보세요. 동명사는 일단 여러분 여기서 봐봐. 아까 우리 동명사의 의미 어떻게 했어요? 동사가 명사가 되는 거, 뭐뭐 하는 것이라고 했죠. 이거 너무 간단하니까 여러분 아주 하나만 알려드리고 지나갈게요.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 동사에다가 ing만 붙이면 돼요. 끝! 넘어갑니다. 뭐뭐 하면 돼요? 동사에다가 ing만 붙이면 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돼요. 동사에다가 ing만 붙이면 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됐죠? ing만 붙이면 돼요. 그러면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간단했어요. 하다가 하는 것, ing, 하는 것, ing, 하는 것, ing 됐어. 그러면 이 아이를 문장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문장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것도 시험에 나오고요. 다음 중에 어떤 역할이냐? 그리고 어디에 오겠느냐? 이걸 알아야 영작을 할 수 있는 거야. 그치? 근데 생각해봐. 얘 동사가 명사가 됐어. 명사야. 그럼 얘들아 그거 아니? 명사는 문장 안에서 어디에 들어가니? 연정이는 주어 자리에 들어가고요. 주인공. 나는 연정이를 좋아해. 대상이 되는 목적어도 되고요. 내가 연정이야. 주어를 설명하는 보어도 되고요. 연정이를 위해서 전치사 옆에도 씁니다. 동명사도 똑같아요. 동명사도 명사 들어가는 위치 다 들어갑니다. 지가 이제 꼴에 명사라고요. 엄마야, 지가 이제 명사 됐다고 명사하는 건 다 하고 싶어 합니다. 명사 들어가는 자리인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 옆자리까지 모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 모두 들어간다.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무슨 말이냐면요. 해석상으로 보면 뭐뭐 하는 것 이었잖아, 동명사는요. 그쵸? 근데 뭐뭐 하는 것 을 하면서 해석상 주어 자리에도 들어가고요. 목적어는 해석이 어떻게 돼요? 을, 를로 해석이 되죠. 그래서 뭐뭐 하기를 하는 것, 을, 하기를, 하기를 하면서 목적어 자리에도 들어가고요. 보어는 보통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제가 연정이입니다. 연정이예요. 뭐뭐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다 라고 보통 해석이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요. 해석이 되고요. 전치사는 뭐 전치사 어떤 전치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전치사 옆자리니까 이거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고정 지을 수는 없죠. 그러면 갑니다. 그래서 위치가 어디냐라고 하면요. 주어 자리는 어디야? 보통 문장 맨 앞이죠. 보통 문장 맨 앞. 다르게도 얘기할 수 있죠. 동사 앞에, 동사 앞. 되셨나요? 즉 동사 앞에 ing가 온다는 겁니다. 자, 목적어는 보통 어디 와요? 동사 뒤에 와요. 동사 뒤에 와요. 동사 뒤에 와요. I love you. love 옆에 동사 옆에는 you가 목적어야. I eat pizza. eat 옆에는 피자가 목적어인 거예요. 자, 보어는 어디 들어가냐면 잘 봐봐. 보통 보어는요, 비동사 뒤에 들어가면 모두 보어라고 부르시면 돼요. 비동사 뒤요. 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그럼 다시 한번 맨 앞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비동사 뒤에 보어, 맨 앞 주어, 동사 뒤에, 비동사 뒤에 입니다. 되셨나요, 여러분? 이건 전치사는 전치사 옆, 전치사 옆자리요. 됐습니까? 정리하십시오. 하는 것, 하기. 동사의 ing, 맨 앞, 동사 뒤, 비동사 뒤, 전치사 뒤. 그러면요, 예문 봅시다. 맨 앞, 맨 앞, <laughs> 주어 자리 온 거죠. 해석 어떻게 하면 돼요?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운동하는 것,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은 이야, 좋아, for health, 건강에 좋아 라고 얘기하고 있죠. 두 번째 넘어갑니다. 동사 뒤, 동사 뒤 뭐예요? 목적어 자리입니다. 해석 어떻게 돼요? 하는 것을, 하는 것을, 하는 것을 이라고 돼요. 나는 즐깁니다. 조깅하는 것을, 조깅하는 것을. Every morning, 아침마다 조깅하는 것을. 됐나요? 세 번째 갑니다. 비동사 뒤, 비동사 뒤, 비동사 뒤 뭐? 보어, 보어, 뭐뭐 하는 것이다. 보어, 보어가 가장 좀 덜 익숙하죠. 그래서 내 꿈은 선생님이 되는 것이다. 보어, 비동사 뒤, 보어, 비동사 뒤. 그 다음 갑니다. I help blind children. 저는요, 맹인 아이들을 도와줍니다. 전치사 뒤, 전치사 뒤, 전치사 뒤, 전치사 뒤입니다. 우리 이걸요, 그냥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불러요. 이름 그렇게 부른다고 생각하세요. 전치사 옆에 ing 했죠? 자, 뭐뭐 하는 것, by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함으로써라는 의미가 되겠죠. 책을 읽어줌으로써가 되는 겁니다. 이거 해석은 전치사 옆에서는 전치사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건 의미로 알아두세요. 참고로 뭐뭐 함으로써. 마지막 갑니다, 여러분. 자, 비동사 뒤, 비동사 뒤 보어절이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다. 해석해 볼게요. 그녀는 책을 읽는 것이다. 이상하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면 시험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상하면 시험에 나와요. 자, ing를 붙인다고 해서 항상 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각해보니까 1학기 때 하는 중이다, 하는 중이다 라는 의미 현재 진행형으로도 배웠었죠. 그래, ing를 붙이면 이렇게 하는 중이라는 의미의 진행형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다음 중 쓰임이 다른 것을 하나를 고르시오 라는 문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한 것이란 말이 어울리냐 어울리지 않느냐만 보면 돼요. 하는 것이 어울리냐 어울리지 않느냐. 여기서는 하는 것이 어울리지 않아요. 그녀는 지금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오케이, 정리하십시오. 맨 앞 주어, 동사 뒤 목적어, 비동사 뒤 보어. 그런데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는 중이다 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다. 넘어갑니다. 만들기 도전! 영어 공부하는 건 재밌어. 문장 만들 때에는 주어 찾고 맨 끝. 주어가 뭐야? 은는이가 붙어있는 게 주어거든요. 얼마나 주어가 되게 기네요. 영어 공부하는 것은요. 자, 공부하다는 study죠. 영어 공부하는 것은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Studying 하면 되죠. 되셨습니까? Studying, studying 하는 것은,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studying English. 맨 끝에 is interesting, 재미있어, interesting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럼 요것도요. 동명사가 아닙니다. 영어 공부하는 것은 재밌는 것. 이상하죠? 여러분, 이건 재미있는 이라는 의미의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자, 오케이, 좋아. 어쨌든 여러분 요거 문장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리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문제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전치사 뒤, <laughs> 맨 앞에, 동사 옆에, 비동사 옆에 갑니다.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요, 고쳐서 다시 써봅니다. 여러분, 다시 쓰는 건 언제나 여러분의 역할이에요. 저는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보자. 일단 우리가 명사를 배워서 동명사를. 케이트는 끝냈습니다. 한다. 이상하죠? 끝냈다 한다가 아니라 끝냈습니다. 하는 것을 끝냈습니다. 수학, 과학 숙제를 하는 것을 끝냈습니다. 의미상 하는 것이란 의미도 되고요. 동사 뒤, 동사 뒤 여기는 명사 자리잖아요. 주어, 목적어, 보어, 명사 자리입니다. 물론 보어, 비동사 옆에 보어 자리는 다양한 품사가 올 수 있지만 주어와 목적어는요, 명사만 올 수 있다고요. 그래서 동명사를 바꿔야 합니다. do를 doing으로만 바꾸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되셨나요? 그러니까 의미로 봐도 동명사, 자리로 봐도 동명사. 참고로 알아두세요. 주어와 목적어는요. 그리고 전치사 옆자리, 전치사 우리 목적어라고 하잖아요. 전치사 옆자리 이거 모두 명사만 가능합니다. 명사만. 명사든 동명사든 뭐든 명사만 가능해요. 근데 보어 자리는 다양해질 수 있어요. 명사도 가능하고 형용사도 가능하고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리하십시오.
좋습니다. 2번입니다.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 알맞은 말을 써보도록 할게요. 너 지도 그리기, 하기, 하는 것, 하기, 하는 것. 동명사? 동명사지요. 너 끝냈니? 그리기를 draw, drawing the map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되셨나요? 끝! 3번입니다. 쌤이 나머지와 다른 것. 자, 쌤 문제가 나오는 것은요. 우리 동명사, 그러니까 즉 ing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뭐뭐 하는 것, 그리고 뭐뭐 하는 중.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러분. 자, 우리 일단 중요한 것은 요것만 정확하게 알면 돼요. 요것만 일단 다 이걸로 해석해보자. 나는 좋아하지 않아요. 이거 영화 보는 것을, 것. 오케이. 우리 아빠는요, 멈췄습니다. 자, 담배 피는 것을, 담배 피기를, 오케이. 괜찮죠? 수잔의 취미는요, 기타 치는 것입니다. 오케이. 자, 마이클은요, 포기했습니다. 모든 방을 청소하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오케이. 우리 할아버지는요, 신문을 읽는 것입니다. <laughs> 이상하다. 그러면 5번입니다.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가 중요한 게 절대 아니야. 이게 안 어울리면 끝이야. 되셨나요? 좋습니다. 오늘 동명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더니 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된다. 자, 다음 시간 동명사 시험에 나올 본격적인 것들 배워볼게요. 바이바이.